자, 아직은 돌아갈 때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반딧불이 사이코 가동!
더는 못 기다리겠어? 좋은 건 나눠야죠. 화내지 말자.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공격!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강바다를 불태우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다시 춤을 추죠. 살기 위해 싸운다! 날 배반하려고? 괜찮. 구름이 흩어졌네요.
물기 시작!
더는 못 기다리겠어? 심신은 깨끗이. 꿈은 끝났어요. 살기 위해 싸운다!
바이오매스
뼛속 깊이 새겨져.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명령 복제!
기폭!
날 배반하려고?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강바다를 불태우리! 좋은 건 나눠야죠.
확인 완료! 소환 준비! 돌연변이!
살기 위해 싸운다! 더는 못 기다리겠어. 공격 금지.
명령 분해!
구름이 흩어졌네요. 강바다를 불태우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바이오매스 조정 중. 불좀 물어뜯기 실행! 돌연변이! 집행
다시 춤을 추죠.
살기 위해
날 배반하려고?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꿈은 끝났어요. 몸을 불태워 춤춰줘.
섭실 준비.
더는 못 기다리겠어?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강바다를 불태우리.
일심동체.
살기 위해
날 배반하려고?
강바다를 불태우리.
구름이 흩어졌네요.
살기 위해
더는 못 기다리겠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꿈은 끝났어요. 뼛속 깊이 새겨져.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재구성.
안식의 날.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
금속의 의지!
여명을 밝혀라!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돌아버릴 거야. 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
더 정진해야 해!
고통이여 떠나라. 미래가 도래하리!
더 정진해야 해!
좀 아프네.
괜찮습니다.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별들아, 영웅을 위해 빛나렴.
하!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내일을 위해!
꽃들아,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
마땅한 실망시킬 수 없어! 평온이 다가왔도다. 미래가 도래하리!
허!
마땅한 실망시킬 수 없어!
괜찮습니다.
좀 아프네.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불새가 여명을 비추길. 눈 감지 마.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빈 껍데기일 뿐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허울뿐인 영혼. 빈 껍데기일 뿐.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허울뿐인 영혼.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모두
피로 불꽃을 적시.
세상이 낙엽됐군. 꿈속으로 돌아와.
이 고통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빈 껍데기일 뿐.
꿈속으로 돌아와. 세상을 부숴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허울뿐인 영혼. 빈 껍데기일 뿐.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인간 누구나 죽는다. 꿈속으로 돌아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모두 세상이 낙엽됐군.
피로 불꽃을 적시.
꿈속으로 돌아와. 고난 영원하리.
이 고통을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적시.
태양을 삼켜라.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사랑이 많으면
기시.
저희를 위해
고치를 따고 태어나라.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린 할 수 있어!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좀 아프네요.
불가능은 없어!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새로 써내려갈 거야!
다들 기다린다고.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불가능은 없어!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다들 기다린다고.
이곳에서 시들기를.
우리가 쓰는 대로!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달려! 다들 기다린다고.
소탕 시작.
좋은 소식이야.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햇볕을 쬐어요.
기어 2 점화 액션 1 집행.
원하는 걸 드리죠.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목표 고정 즉시 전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햇볕을 쬐어요.
액션 2 집행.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소탕 시작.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원하는 걸 드리죠.
우리가 쓰는 대로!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시들기를.
다들 기다린다고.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액션 1 집행.
원하는 걸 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새로 써내려갈 거야!
다들 기다린다고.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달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실패.
자, 아직은 돌아갈 때가 아니라 향이 피어오르고.
반딧불이 타이토 가동!
더는 못 기다리겠어.
몸에 한타 롤링스톤 임팩트 나와 운명하라!
좋은 건 나눠야죠.
기포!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강바다를 불태우리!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심신 깨끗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간지럽히려고.
살기 위해 싸운다!
날 배반하려고? 꿈은 끝났어요. 다시 춤을 추죠. 재밌어지는걸?
강바다를 불태우리!
더는 못 기다리겠어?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간지럽히려고.
구름이 흩어졌네요.
오지랖 좌절하지 안국
살기 위해 싸운다!
몸을 불태워 춤춰줘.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탄탄하지 않
또 같은 수법이야?
로큰롤이 곧 힘이다! 공격!
날 배반하려고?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강바다를 불태우리!
하! 일심동체.
살기 위해 싸운다!
더는 못 기다리겠어. 꿈은 끝났어요. 공격방송.
강바다를 불태우리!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살기 위해 싸운다!
날 배반하려고? 구름이 흩어졌네요. 뼛속 깊이 새겨져. 좋은 건 나눠야죠.
다시 춤을 추죠.
더는 못 기다리겠어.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별바다를 불태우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살기 위해 싸운다. 날 배반하려고?
꿈은 끝났어요. 심신은 깨끗이.
별바다를 불태우리. 내 편들을 아프게 하다니. 더는 못 기다리겠어.
구름이 흩어졌네요.
몸을 불태워 춤춰줘. 살기 위해 싸운다. 날 배반하려고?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일심동체.
공격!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별바다를 불태우리.
꿈은 끝났어요.
불보다! 우리 산책하자.
공격방식.
살기 위해 싸운다. 더는 못 기다리겠어. 별바다를 불태우리. 날 배반하려고?
구름이 흩어졌네요. 다시 춤을 추죠. 심신은 깨끗이.
뼛속 깊이 새겨져. 살기 위해 싸운다. 더는 못 기다리겠어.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좋은 건 나눠야죠.
몸을 불태워 춤춰줘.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기포!
날 배반하려고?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별바다를 불태우리.